안녕하세요. 하이릭 전자제품 리뷰 삼성 레벨 액티브 두 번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탄에서 찍지 못했던 윙팁 교체하는 법과 그리고 대략 한 일주일에서 일주일 반 사이의 이용기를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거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윙팁 교체하는 방법인데, 처음에 저희가 개봉을 했을 때 꽂혀있던 이 윙팁이 상당히 빡빡했어요. 그래서 꽂는 것도 어렵고 힘을 주면 왠지 끊어질 것 같은 재질감이 있어서 되게 우려를 했었는데 조금 익숙해지니까 생각보다는 쉽더라고요. 그래서 원상복귀를 시켜보면, 네, 요게, 예, 요게 개봉 당시에 이제 착용돼 있던 윙팁의 모습인데, 사실상 내부 자체의 홈들이 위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힘을 조금 주고 부서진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힘을 주고 벗겨내듯이 벗겨내면 자연스럽게 벗겨집니다. 그래서 벗겨내고 보시면 작은 홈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서 얘들이 고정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반대로 이제 다른 윙팁으로 교체를 할 경우에도 위치를 맞춰서, 어, 요거는 반대편 귀 제품이네요. 그래서 결국 이 홈 기준으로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빨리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홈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다른 제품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끝납니다. 꽤나 간편해요. 근데 이게 설명이 잘 안 돼 있어서 좀 처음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헷갈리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제가 리뷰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품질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작은 것과 귀에 거는 이 두 가지의 재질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정말 실리콘이나 고무처럼 말랑말랑한 재질에 비해서 얘는 약간 조금 더 탄성이 적은 딱딱한 재질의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분리를 할 때 어, 이거 끊어지면 어떡하지? 요런 고민을 하게 됐었는데, 그것보다는 생각보다는 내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 삼성이 품질적인 면에서는 아무래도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착용감인데, 제가 많이 썼던 건 요 알에스 사이즈, R과 아마 요거는 위치를 말하는 거고 L, 그러면 S 사이즈 윙팁이네요. 요걸 끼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이제 운동을 했는데, 처음에는 말랑말랑하게 귀에 쏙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점점 <laughs> 압박을 해오더라고요. 그래서 장시간 착용하기에는 생각보다 조금 별로지 않았나, 아니면은 윙팁 종류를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줬으면 취향 따라서 적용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게 있고, 지금 제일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음질 관련된 문제가 많아요. 얘가 어, 홈, 인터넷 삼성 홈페이지 정식 출고가가 구만 구천 원. 회원 적용하면 조금 싸지긴 하겠죠. 근데 이제 그게 다른 비슷한 가격대에 있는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그만한 값어치를 하느냐, 가성비가 있느냐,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솔직히 음질 자체는 좀 실망을 했어요. 제가 윙팁이 총 세 가지가 있고 윙팁도 다 교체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어피스도 안에 세 가지 정도가 있어서 대중소 사이즈로 여러 개 있어서 다 교체를 해봤는데, 아주 꽉 끼워서 귀에 딱 밀착을 시켜서 차음성을 높이면 그나마 소리가 좀 괜찮은데, 아무래도 이제 어, 미들 사이즈, 중자 사이즈를 하거나 아니면 작은 사이즈를 해서 귀에서 약간만 공간이 생기면 와, 이게 지금 음악을 듣는 건지 아니면 어, 그냥 지나가는 음악을 <laughs> 흘려 듣는 건지 잘 모를 정도로 좀 별로였습니다. 특히나 이제 헬스장이나 어, 피트니스 클럽 같은 경우는 이제 자, 소리 자체가 크고 시끄러우니까 야외 활동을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그런 면에서는 좀 음질 개선이 필요한 제품이 아니었나, 그 가격을 어, 다 충족시키는 제품은 맞는가, 그런 고민을 좀 하게 됐고요. 물론 이제 오픈마켓이나 어, 중고 매물 쪽으로 가게 되면 각종 행사들을 삼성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평균 가격대는 그 가격에 형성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잘 알아보시고 조금 저렴하게 나 운동할 때 쓰고 싶다, 쓸만한 이어폰 사고 싶다, 근데 브랜드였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런 분들께 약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가로 주고 사기는 조금 아쉬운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제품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끈 조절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자브라 록스 같은 경우는 하나만 들어있어서 이 중간만 고정을 했는데, 얘는 두 개나 들어서 이렇게 매듭 형식으로 고리를 형성시킬 수 있게 해줬어요. 아이디어는 상당히 괜찮은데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칼국수 면 이게 자꾸 풀리더라고요. 이렇게 조금만 움직이면 이렇게 풀려버리고 그럼 밸런스가 안 맞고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단선이 쉽게 오는 경우도 있다고 몇 번, 몇몇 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좀 조금 더 괜찮은 재질에 아니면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아이디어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총평을 하자면, 음, 이 정가를 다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아쉬운 제품이다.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 저렴하게 구매해서 이용해 보신다면 그 가격, 그러니까 중고 매물로 형성되어 있는 가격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칭찬하고 싶은 거는 자브라 록스랑 비교를 했을 때 그 갤럭시와의 호환성은 나쁘지 않았어요. 이렇게 페어링 속도가 좀 빠르고 괜찮은 편이었고요. 그 다음에 하나 간과한 게 있는데, 이 버튼 자체가 이제 피트니스 트래킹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세 번 누르면 갤럭시와 호환할 수 있는 그런 제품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제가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없어서 비교도 못했는데, 그래서 당장 가격이 가격이 별로다 아니면 뭐 제품 자체가 음질이 별로다 보단 아무래도 정말 에스헬스나 삼성 제품군이랑 호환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 사시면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작은 전자제품들을 리뷰를 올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